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비보존 제약이죠. 오늘 이 고점이 되면서, 그렇죠, 장대 음봉을 만들었고요. 그렇죠. 시간에서마저도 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걱정이 되실 텐데, 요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먼저 기업 정보 최근에 이슈를 좀 보고요. 한번 분석을 합니다. 자, 비보존 제약을 좀 봅시다. 비보존 제약을 좀 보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이익은 나는 기업이죠. 이익은 나는 기업이에요. 또 영업이익도 올라오고 있고요. 자, 사업 정보는 제약사업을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뉴스를 보면 신약이에요. 비마약성 진통제, 그렇죠? 신약 허가의 주가는 굉장히 많이 올랐다, 그렇죠? 비마약성 신약 허가, 그렇죠? 이슈가 되면서 많이 오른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공시 정보를 봐도, 그렇죠? 이거죠. 허가 승인이 됐다. 12월 12일 날, 그렇죠? 이렇게 나오고 있고, 실적 내역을 봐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표가 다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종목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모든 주식을 볼 땐 여러분 월봉의 흐름부터 보셔야 돼요. 자, 월봉의 흐름부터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주식은 뭐다? 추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라고요? 주식은 추세다. 그렇죠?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어가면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이렇게 쉬어가죠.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들이 필요해요. 이 쉬어가는 구간을 뭐라 그런다? 예, 눌림목이라고 해요. 그러면 우린 이 구간에 오면 어떤 고민이 생길까요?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좀 추세를 지켜볼까? 이러한 고민이 생기죠. 그래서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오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 왜 그래? 이게 기준점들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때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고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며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요거를 기억을 하시고, 반대로 우리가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건 뭐다, 여러분들? 예, 저점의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뭐가 가능하다? 저점의 확인. 그래서 어떻게 저점의 확인을 하냐면, 이럴 때는 음봉의 저점을 긋고요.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긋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2번에 안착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자리 중요하겠죠? 첫 번째. 그렇죠? 이 자리의 절반이나 여기에 절반이나 똑같기 때문에 이 9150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 그리고 이것도 하나의 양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어요. 1,500원. 그쵸? 그럼 9150원과 1,500원은 주봉이고요. 9150원과 자, 9150원. 그쵸? 1,500원. 자, 이렇게 그어놓으면 자, 이게 딱 장대 양봉의 절반이잖아요. 그러니까 9150원이 진짜 중요하고 1,500원도 중요한 자리네요. 그럼 1봉에다 9150. 자, 9150. 그쵸? 이렇게 1,500원을 이렇게 그어놓고요. 그쵸? 이렇게 그어놓고 우리가 이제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면 얘가 참 신기하죠. 1,500원 정도에 내일 시작을 하겠네요. 그쵸? 우리 월봉을 보고 주봉을 보고 걷을 뿐이야. 그쵸? 내일 가장 안 좋은 패턴은 뭘까요? 그러면 맞아요. 시가가 고가, 종가, 저가. 여기 이탈하면 내일 종가가 나오더라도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돼요. 아래 꼬리가 나오더라도 아니면 이탈을 하더라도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와주면 얘는 저는 충분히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슈 자체가 굉장히 나쁘죠. 이런 식의. 아니면 만약에 종가 자체가 개파라 그랬을 때 이 위에서 끝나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양봉이 나오겠죠. 예. 이런 식으로 끝나버리면 얘는 정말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일 이 9150원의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뭘 해야 되냐면 여러분 지금 무조건 대선 인맥주예요. 대선 인맥주. 맞잖아요. 지금 뭐 탄핵도 이제 의결이 됐고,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비상사태 발생한 다음부터 어떻게 됐어요? 주가 자체가 대선 인맥주 봐요. 500%까지 올랐어. 2주 만에. 그럼 뭐야? 우리는 지금 시장에 돈이 들어오는 테마는 대선 테마주라는, 오늘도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알짜배기 대선 테마주, 재무가 좋은 대선 테마주를 지금은 매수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지금부터 대선 테마주 우리가 매수해야 될 인맥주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탄핵 의결이 됐죠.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지금부터는 무조건 뭘 사야 돼요? 대선 인맥주를 사는 게 맞아요. 지금 시장은. 그쵸? 대선 인맥주들은 사야 돼요. 최근에 이제 뭐 비상계엄령이 선포되면서, 그쵸? 관련주들이 엄청 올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 12월 3일 날, 그쵸? 계엄령이 선포된 이후에 대선 인맥주들의 수익률은 엄청납니다. 그쵸? 500%까지도 가고, 다 어느 분 건지는 말씀 안 드려도 다 알잖아요. 그쵸? 오리엔트 전공, 뭐 에이텍, 이스타코도 그렇고. 그냥 기본이 200%죠. 야, 자, 며칠 사이에? 2주일 사이에 200%, 500%까지 나온다는 것보다 지금보다 대선 인맥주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제는 뭐다 대선 인맥주를 사야 돼요. 왜 그런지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면, 자, 봅시다. 자, 봐. 이제 윤석열 대통령 때 테마주에 아이크래프트 단기간에 몇 프로 올랐죠? 200%. 또 애니 능률도 있죠. 애니 능률. 관련주들은 그냥 폭발하는 거 이렇게. 그쵸? 몇 프로 올라요? 얘는 600%까지요. 700%까지도 올랐죠. 예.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또 삼부토건도 맞나요?
그쵸, 맞아요. 삼부토건도 엄청 오르고 또 뭐 어떤 주가 있어요? 자, 덕성이라는 종목도 봐요, 여러분들. 그쵸? 몇 프로 올랐어요? 그냥 400, 500%는 우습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예, 대선 인맥주를 사는 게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대선 인맥주를 사면 되는데, 그럼 과연 누구 관련주를 사야 되나? 그쵸? 누구 관련주를 사야 되나? 이런 것들도 고민이 될 거예요. 그쵸? 근데 당분간은 대선 인맥별로 테마가 될 거예요. 테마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만약에 이제 이쪽 민주당 쪽에서 이제 뭐 대표가 오르면 그 다음엔 또 어디 다른 당 쪽에 오르고, 그게 뭐다? 순환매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순환매가 이제 대선 인맥주의 순환매가 시작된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좀 사야 된다고 봐요. 지금은 관련 인맥주들을 하나씩은 사야 돼요. 그래서 어떤 줄 사야 되는지 제가 설명드릴 텐데, 우선 재무가 좋아야 돼요. 왜요? 우리가 12월은 뭐야? 배당까지도 노려야 돼. 12월은 배당의 달이잖아요. 그렇죠? 배당의 달이기 때문에 우리 배당주까지 지금 같이 노려야 돼. 그래서 제가 볼 땐 이렇게 기본적으로 뭐다? 네, 재무가 좋은 종목을 살 거예요. 그렇죠? 이 종목을 살 건데 여기 플러스 차트를 좀 보면, 자 봅시다. 어때요? 이제 시작이죠. 이제 저점을 잡고 매집봉을 만들고 시작을 여는 흐름이죠. 이쁘게 가는 이런 흐름이에요. 거래량도 뭐 3,700만 주면 뭐 여러분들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렇죠? 거래량이 터졌다. 그렇죠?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그러면서 배당이 되기도 하고 대선 인맥주. 그럼 이렇게 좋은 종목이었어요. 여러분들 단기간에 500%란 말이에요. 이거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요거 사면 한 달 정도 갖고 있으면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200, 300%는 웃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에 있는 번호를 대선이라고 남겨요. 대선. 이건 무조건 사야지. 지금은 보셨잖아요, 여러분. 어때요? 보시면 최근에 흐름만 봐도 이렇게 많이 올랐잖아요. 일주일도 안, 2주일 만에 500%. 여러분들 지금은 다른 종목 살 거 아니야. 무조건 대선 인맥주를 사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를 대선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